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아가가 구하기 전에 쓸 것을 미리 아시고 최고의 것으로 예비하여 주소서. 주님, 아가가 밤낮으로 모든 것이 만족하게 하시고 매일 기분 좋은 하루가 되게 하시고 행복감을 느끼게 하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아가에게 응답되어 기쁨이 멈추지 않고 지속되게 하소서. 주님, 아가에게 자족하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채워지지 않는 욕심으로 인하여 갈급하거나 공허한 심령이 되지 않게 하시고 현재의 상황이 주님께서 주신 최상의 것임을 받아들이는 감사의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아가가 흔들림 없는 하나님 중심의 심령이 되도록 도우소서. 광야와 같은 곳에서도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도 결코 무너짐이 없는 튼튼한 반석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아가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아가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아가의 뼈를 견고하게 하사 아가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게 하소서. 주님, 아가가 윤택한 복을 누려 행복감이 표정과 삶에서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렇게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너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신단다. 피할 길을 열어주셨어요. 아기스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보기에도 네가 하나님의 천사처럼 내게 잘했음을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레셋 지휘관들은 그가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나가서는 안 된다고 하는구나. 사무엘상 29장 9절 말씀. 아멘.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싸우러 가고 있었어요. 어떡하죠? 다윗은 블레셋의 편이 되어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워야 해요. 다윗은 함께 가지 않는 게 좋겠어요. 블레셋 지휘관들이 다윗을 막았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아이 기도. 두 팔을 하늘에 향해 들고 하나님, 제가 위험한 순간에 피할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어요. 부모 기도. 아이의 두 팔을 받치며 우리 아이가 위기에 처했을 때 피할 길을 열어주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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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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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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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